자, 이제 이천십육 년 유월 고일 학력평가 이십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도 우리가 지금 잘 풀 수 있는 문제니까 충분히 문제를 잘 읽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문제 볼게. 자, 얘는 다항식 에프엑스라는 녀석을 첫 번째 누구로 나눴다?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얼마라고요? 이라고요. 그러면 이걸 가지고 먼저 우리가 식을 만들어 봐야지. 자, 요 놈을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제 식을 만들어 주게 되면 이 차 식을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b, 요 놈을 내가 지금 이제 누구로 나눈다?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몫을 내가 지금 이제 큐 원 엑스라 두고요. 나머지가 얼마라고요? 이라고요. 그러면 여기서 보니까 x에다가 뭘 대입할 수 있다? 마이너스 일을 대입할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에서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서 문제 풉시다. x에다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게 되면 일 되고요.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고 이 값이 얼마구나? 이구나. 그러면 여기에 있는 식을 좀 정리해서 우리가 방정식을 풀 거니까 나타내주면 여기다 넘기자. 그러면 마이너스 a 더하기 b 값은 얼마구나? 일이구나. 이 식을 먼저 찾아냈습니다. 괜찮죠? 자, 그 다음 또 봅시다. 두 번째 보니까 누구로 나눠주면 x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나머지가 팔이래요. 그러면 여기서도 우리가 지금 이제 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똑같이 다항식 나눗셈의 관계식을 적어주게 되면 자, 얘는요. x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요 놈을 누구로 나눈다고? x 마이너스 일로 나눌 거야. 자, 몫을 큐 투 엑스라 두고 나머지는 팔이다. 이렇게 내가 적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도 우리가 지금 이제 x에다가 뭘 때려 넣을 수 있다? 얘는 일을 대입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x에다가 지금 이제 일을 넣으면 일 더하기 a 더하기 b 값은 얼마구나? 팔이구나. 이 식도 좀 정리합시다. 일을 넘겨주게 되면 a 더하기 b 값은 얼마가 된다? 칠이 된다. 이렇게 있죠. 그러면 여기에 있는 식과 여기에 있는 식을 연립하게 되면 a 값, b 값을 구해내면서 에프엑스식을 완성시킬 수가 있겠구나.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시작해볼게. 내가 알고 있는 식 마이너스 a 더하기 b 값은 일이고요. 그 다음 a 더하기 b 값은 칠이야. 이걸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제 연립방정식을 풀게 되면 자, 두 개를 더해버리면 이비가 팔이니까 b 값은 지금 얼마가 되는구나? 사가 되는구나. a 값은 얼마가 되는구나? 삼이 되는구나. 이렇게 딱 결정이 나버리죠. 그러면 요 놈을 지금 이제 에프엑스에다가 그대로 때려넣게 되면 에프엑스식이 완성이 될 겁니다. 자, 그래서요. 우리가 원하는 에프엑스, 자, 결국 에프엑스라는 식은 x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삼 엑스에다가 플러스 사다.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. 이때 뭘 구해봐? 에프 투 값을 구해봐. 그래서 에프 투는 집어넣으니까 사 더하기 육 더하기 사가 되면서 정답은 얼마가 나온다? 십사가 되면서 이 문제가 끝나겠죠. 자, 요놈도 그냥 관계식을 잘 적어나가면서 숫자 대입할 거고 미정계수만 결정시켜주게 되면 충분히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알겠죠?